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오늘 이십삼 절에 그날에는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그랬는데, 이 아무것도라는 말이 원어로 보면 하나도 아닌, 아무것도 아닌 그런 뜻입니다. 어떤 것도 너희가 내게 묻지 않으리라. 그런데 이 여기서 묻, 묻지 않는다 그랬는데, 이 묻는다는 말이 요청하다, 간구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말씀과 내용이 다르지 않습니다. 이어지는 말씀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그랬는데, 구하는 것 앞에서도 묻는다는 말이 구한다는 뜻입니다. 그날이 되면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구하지 않으리라. 그리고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그랬는데, 여기서 무엇이든지라는 말이 원어로 보면 어떤 사람 누구든지 그런 뜻입니다. 어떤 사람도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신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그런데 이 기쁨을 충만하게 얻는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그 기도, 그 기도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서 얻는 겁니다. 누구든지 어떤 사람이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얻게 된다. 그런데 그 얻게 되는 때가 그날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날에는 이십육 절에 보면 역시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는 말이 아니니. 예수님이 지금까지는 제자들이 무슨 문제를 의논하면 예수님이 그 문제를 가지고 대신 하나님께 나가서 의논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전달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날이 되면 상황이 달라진다. 그날이 되면 예수님께 말씀드리고 예수님 문제를 가지고 아버지께 나가서 의논해서 이렇게 전해주는 것이 아니라 그날이 되면 너희가 직접 나가서 구하게 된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게 되는데 그것을 아버지께서 누가 기도하든지 다 주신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그날이라고 그랬는데 이 그날은 언제를 말씀하는 것인가? 또 그때가 언젠가 우리가 이 말씀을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구 절입니다. 칠 장, 요한복음 칠 장 삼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누구든지 목이 마르거든 그러면 내게 와서 마시라. 그래서 예수님께 오면 그 정말 목마름을 해결하는 그 물을 주시는데 그 물은 그 사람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터져나오게 흘러나오게 그렇게 엄청난 해결을 주신다. 그런데 그 목마름을 해결하는 그 생수의 강이 뭐냐? 삼십구 절에 보니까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다. 그런데 괄호 안에 표현하기를 그때까지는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않았다. 이유가 뭐라고 그랬죠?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기 때문이다. 예수님이 영광을 받으시, 받으시기 전이기 때문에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목마름을 해결하게 하는 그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않았다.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셔야 된다는 말씀이죠. 사도행전 이 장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아멘. 아까 요한복음 칠 장 삼십구 절에서는 괄호 안에 예수께서 영광을 받지 않으셨기 때문에 아직 성령이 그들에게 계시지 않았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예수께서 영광을 받으셨다고 말씀하죠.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높였다는 건 영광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니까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지금 보고 듣는 이 성령을 부어주셨다. 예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그때, 그때 성령을 약속하신 대로 아버지께로부터 받아서 부어주셨다. 예수님이 영광을 받으신 그때가 그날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일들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빌립보서 이 장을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 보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 다음 절 같이 읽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아멘. 예수님은 본래 하나님과 동일한 분인데 그분은 어떻게 하셨느냐 하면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으셨다. 하나님과 나는 똑같다. 함부로 하지 마. 이 자리를 지키려고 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하나님이 아닌 것처럼 비워서 종의 형체를 가지셨는데 그 종의 형체는 사람들과 같이 되시는 거였다. 우리와 똑같은 모양을 갖는 거였다. 사람이 되신 거였습니다. 그래서 팔 절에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시고 그리고는 당신을 낮추기를 한없이 낮추셨는데 어디까지 낮추셨느냐 하면 죽기까지 복종하시도록까지 낮아지셨다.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낮아질 대로 낮아지는, 정말 그 더 이상 낮아질 수가 없는 하나님으로서, 예수님은 하나님으로서 더 이상 낮아질 수 없는 자리까지 낮아지셨습니다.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그렇게 되고 나니까 어떻게 하셨느냐 하면 이러므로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였다. 지극히 높였다는 그 말이 원어로 보면 가장 높은 데까지 올리다 그런 뜻입니다. 더 이상은 높일 수 없는 자리까지 높였다는 겁니다. 최고로 높였다는 겁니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 그러니까 어떤 이름도 예수님보다 높은 이름은 없습니다. 최고로 높은 이름이 예수님입니다. 그렇게 해서 십 절에 보면 하늘, 땅, 그리고 땅 아래에 있는 모든 무릎이 예수님의 이름에 꿇게 하셨다. 하늘에는 천사들이 있습니다. 땅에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땅 아래 지옥에는 어둠의 영들이 있습니다. 그 어떤 존재도 예수님 이름 앞에 무릎을 꿇도록 정하셨다. 그래서 십일 절에 모든 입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이라고 인정하도록 만드셨다. 그래서 어떤 존재든지 예수님한테 주님 하게 되면 누구에게 영광이 돌아가게 한다고 그랬죠? 십 절에 보면 십일 절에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어떤 이름이든 예수님의 이름 앞에서는 무릎을 꿇게 되어 있고 주님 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인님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자체가 아버지께 영광이 되는 일이다. 자, 그날 이후로 우리는 가장 존귀하신 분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뵐 수 있게 된 겁니다. 예수님이 영광을 받으셨던 그날, 그날 예수님의 이름이 최고로 높아졌습니다. 어떤 이름도 예수님의 이름보다 높은 이름이 없습니다. 더 이상 높일 수 없는 자리까지 최고로 높이셨습니다. 그래서 그날 이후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나가서 하나님을 당당하게 뵙고 기도할 수 있는데 하나님께 나가는 걸 누구도 못 막습니다. 가장 크신 이름을 가지고 나갈 때 아무도 방해를 못합니다. 누구도 걸림돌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나 하나님께 기도 좀 해야 되겠다. 그러면 아무도 못 말립니다. 나 하나님 좀 뵈야 되겠다. 기도하겠다는 말은 하나님 뵙겠다는 뜻인데, 하나님 보좌 앞에 나간다는 뜻인데, 하나님의 성소 앞에 선다는 뜻인데, 그렇게 마음먹을 때 아무도 못 막, 막, 막지를 못합니다. 가장 크신 이름에 의지해서 나가기 때문에 나가다가 누가 보내서 갑니까? 그러면 누가 보내서 가냐? 그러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다. 그러면 아무도 못 막는 겁니다. 가장 크신 이름을 가지고 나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무릎이 꿇어지는 이름, 그 크신 이름으로 나간다면 아무도 우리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를 막을 수 없는 이름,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간다는 건 엄청난 축복입니다. 어떤 입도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시인하지 못, 않을 입은 없습니다. 어둠의 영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삼십일 절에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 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왕입니다. 모든 이름을 무릎 꿇리는 왕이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구주입니다. 구주라는 건 구원이란 뜻입니다. 이미 우리를 구원하셨고 또 평생 사는 동안에 모든 구원받을 상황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이름이 예수님입니다. 오늘 오후부터 어떤 부담감을 저한테 자꾸 주시는데 기도의 짐이 왔습니다. 저한테. 누구를 향한 기도인지 자꾸 기도를 정말 하게 하시는데 우리는 그런 구원을 이룰 수 있는 그 기도의 자리로 언제든지 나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날 이후로 예수님이 영광을 받으셨는데 가장 큰 이름을 얻던 그날, 그 가장 큰 이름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언제든지 나가서 기도할 수 있는 건 엄청난 특권입니다. 한 가지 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팔 절에 앞에서는 정말 사람이 되시고 자기 주장을 안 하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나니까 구 절에 하나님은 예수님의 이름을 더 이상 높일 수 없도록 최고가 되도록 높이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이 무엇을 하셨길래 하나님은 예수님의 이름을 그렇게까지 높이셨을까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더 이상 높일 수 없는 이름이 되도록 높이셨습니다. 그런데 언제 그렇게 하셨냐면 예수님이 당신의 모든 권리를 다 포기하고 그리고는 죽기까지 복종하셨을 그때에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무엇을 의미하길래 그렇게까지 낮아지도록까지 되신 예수님, 십자가에서 최종적으로 죽기까지 하신 그 복종, 그 낮아지심은 무엇을 뜻하길래 하나님은 그분의 이름을 그렇게도 높이셨는가? 높이셨다는 뜻은 정말 하나님을 너무도 기쁘게 해드렸다는 뜻이 됩니다. 하나님을 너무도 기쁘게 해드렸기 때문에 정말 더 이상 기쁘게 해드릴 수 없는 기쁨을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은 예수님의 이름을 극존칭되도록 높이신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무엇을 의미하길래 그렇게 하셨을까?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 바울은 고백하기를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한다 그랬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는 게 복음입니다. 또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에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다. 예수님과 그분이 십자가에 못 박힌 것 말고는 다른 건 알고 싶지도 않다. 그리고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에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예수님과 예수님의 십자가 말고는 자랑거리가 나한테는 없다. 일반 사람들이 자랑거리로 하는 그것은 자랑거리가 바울에게는 아닙니다. 다메섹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그에게, 그에게 이제부터는 가장 중요한 것이 예수 그리스도, 가장 중요한 것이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 그것뿐이었다고 그랬습니다. 그렇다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가 무엇을 뜻하길래 그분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때 하나님은 그분을 그렇게도 높이셨는가? 베드로전서 이 장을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아멘. 십자가에 달리셨다는 것을 친히 나무에 달려로 표현했고, 그 사건은 그분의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신 사건이다. 왜냐하면 우리로 죄에 대해서 죽은 사람, 죄와는 상관없는 사람이 되게 하시려고 그랬고, 또 한 가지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고 의인 만드시려고 그랬다. 죄인이었지만 더 이상 죄인이 아니게 하시려고, 의인이 아니었는데 의인 만드시려고 예수님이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사 우리를 구원하신 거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우리의 구원을 이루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도 기뻐했고 그렇게도 기뻐서 예수님을 높이셨는데, 예수님을 높, 높였던 그 이유가 우리가 구원받은 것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은 것 때문에 하나님은 너무도 기뻐서 하나님을 가장 기쁘게 드렸던 예수님의 이름을 그렇게도 높이셨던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 뜻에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이름을 그렇게 높이셨다는 그 뜻에는 무슨 뜻이 숨어 있느냐 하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얼마나 존귀하게 여기시는가 이겁니다. 우리를 얼마나 존귀하게 여기시길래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은 게 그렇게도 기뻐가지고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예수님의 이름을 그렇게도 높이셨을까? 우리를 그렇게도 존귀하게 여기신다는 사실이 그 말씀 속에 숨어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그렇게 높이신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을 너무도 기쁘게 드렸기 때문인데, 그 기쁨은 우리의 구원이었습니다. 우리를 구원받게 한 예수님의 그 십자가 희생이 하나님을 그렇게도 기쁘게 드렸고, 우리가 구원받은 게 너무도 기뻐서 하나님은 그 일을 이루신 예수님을 그렇게 높이셨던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세상적인 기준이나 사단이 순간순간 와서 우리에게 속삭이는 것, 너 무슨 별볼 있냐? 이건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하나님이 내가 구원받는 걸 그렇게도 기뻐하셨는데, 우리가 구원받는 걸 하나님이 그렇게도 기뻐하셨는데 사단이 새빨간 거짓말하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존귀히 여기시는지 시편 팔 편을 보겠습니다. 시편 팔 편 오 절 같이 읽습니다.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그가 누구죠? 사 절에 보면 사람이 그렇습니다. 사람이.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사람을 생각하시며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사람을 돌보시나이까? 사람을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하나님이 나를 존귀하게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존귀하게 지으셨고 존귀하게 보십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 다 존귀한 사람입니다. 십육 편 삼 절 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십육 편 삼 절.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아멘. 하나님의 고백입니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다. 하나님의 모든 즐거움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를 그렇게 존귀히 여기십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 우리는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십니다. 우리가 존귀한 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존귀한 자입니다. 내가 보기에 나는 잘못 평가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나를 잘못 평가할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나를 다 별볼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지으신 분인데 하나님 보시기에 나는 존귀한 자입니다. 지금도 존귀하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시는 그날 존귀를 얻도록 존귀를 회복하게 하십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한 곳 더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 아멘. 지금 천국을 말합니다. 천국을 말하면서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게 된다. 하나님은 우리를 존귀하게 지으셨습니다. 지금도 존귀하게 보십니다. 그날도 주님의 나라로 들어가는 그날도 우리가 존귀한 자로 들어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얼마나 존귀한 자이길래 우리가 구원받게 하신 그 예수님이 너무도 고마워서 예수 이름, 예수님의 이름을 가장 높인, 높이 높이 더 이상 높일 수 없는 그 자리까지 최고로 높이시고 그 높아진 이름을 가지고 언제든지 수시로 하나님을 배울 수 있는 그 놀라운 특권을 허락해 주신 겁니다. 그날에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그날에는, 그날에는, 그날이 어떤 날입니까? 예수님의 이름이 영광을 받으시고 한없이 높아졌을 때입니다. 우리가 그 이름을 가지고 나가는 겁니다. 시시한 이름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아무도 말릴 수 없는 그 엄청난 이름을 가지고 하나님이 가장 존귀하게 여기신 그 이름, 가장 높이, 높이셨던 그 이름, 그 이름을 가지고 아무도 못 말리는 그 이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언제든지 나가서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가서 기도할 때에 다 응답하십니다. 우리는 그 존귀한 이름을 가지고 있고 또 나도 또한 존귀한 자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존귀한 자로 지으셨고 우리를 너무도 존귀하게 여기셨기 때문에 존귀한 우리가 구원받는 그날 그렇게도 기뻐서 그 구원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도 한껏 높이셨던 겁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우리는 존귀한 자로서 가장 존귀한 이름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아버지 앞에 시도 때도 없이 나가서 아버지를 뵐 수 있고 모든 기도를 응답받을 수 있는 그 놀라운 자리에 우리를 세우셨습니다. 우리가 존귀를 회복한 겁니다. 우리가 얼마나 존귀한 자인지, 내 자신이 얼마나 존귀한 자인지, 하나님 나를 얼마나 귀히 여기시면 내가 구원받던 날 그렇게 기뻐하셨을까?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그렇게 높이셨을까? 그리고는 구원받은 내가 예수님의 이름, 아무도 막을 수 없는 이름, 거칠 것이 없는 이름, 그 크신 이름을 가지고 언제든지 하나님을 나가서 뵐 수 있는 그 놀라운 자리에 우리를 세우셨는가? 그 숨은 뜻 그대로 우리는 존귀한 자입니다. 그래서 정말 내 가치를 하나님이 보시는 그대로 인정하고 우리는 가장 존귀한 이름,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시도 때도 없이 하나님을 뵙고 모든 기도를 누가 기도해도 응답하신 하나님, 그 응답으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축복하셨습니다. 우리가 주신 그 은혜대로 날마다 살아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애초에 존귀한 자로 지으신 것을 감사합니다. 비록 우리가 타락했을 그때에도 우리를 여전히 존귀히 여기사 우리가 구원받는 것을 그렇게도 귀히 여기시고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게 되었을 때에 너무도 기뻐서 우리의 구원을 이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한껏 높이시고 그 이름, 그 크신 이름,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언제든지 달려나갈 수 있고 무엇을 기도하든지 다 응답받을 수 있는 축복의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존귀한 자인지, 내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존귀한 자인지 이 사실을 이후로는 절대로 놓치지 않기 원하옵고 존귀한 자로서 존귀한 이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늘 서는 저희들 다 되게 해주시고 날마다 놀라운 응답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토록 존귀를 부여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